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자이너스랩 뷰스타 오순입니다. 어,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? 여기는 성수동에 있는 공간 와디즈인데요. 이번에 저희가 두 번째 펀딩을 하게 됐어요. 글램블로우 고데기로 오프라인 공간에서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. 오늘 그럼 이 공간 와디즈 속에 있는 디자이너스랩의 글램블로우 한번 만나러 가 보시죠. 자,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만나실 수 있는 짜잔! 늦잠 자도 고데기 가능. 십구 초면 예열 준비 끝. 청담샵 박준고데기. 아우, 이렇게 있습니다. 플랫형, 라운드형이 있는데 지금 라운드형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네요. 오! 불이 깜빡깜빡거리면 예열이 다 됐다는 뜻인데요. 오! 보이세요? 예열이 된 거? 일단 너무 핸디형이고 너무 세련되고 무엇보다 저는 이 틸팅 쿠션, 이 틸팅 쿠션이 머리를 안 찝히게 해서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사실은 오늘 라이브 방송이 있었어서 이렇게 S컬을 말고 왔지만 이걸로 한번 C컬을 한번 넣어볼게요. 혹시 성수동 오셨다가 <laughs> 머리 고데기가 풀어졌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글램블로우로 와디즈, 공간 와디즈 오셔가지고 머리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와디즈 펀딩으로 했을 때 정말 특별한 게 있다고 하죠. 바로 각인 서비스! 저희 고데기 이쪽 뒤쪽 면에요. 여러분들의 이니셜 그리고 선물하는 날짜, 특별한 메시지들을 특별히 와디즈 펀딩 고객 여러분들만을 위해 각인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. 놓치지 말고 꼭 와디즈 펀딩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혜택, 와디즈 알림 설정해 주시고 펀딩까지 이어지시는 분들 중 선착순 삼백 명을 고데기 패드를 드리니까요. 여러분들 각인 서비스 고데기 패드 와디즈 펀딩만, 와디즈 고객님들만을 위한 서비스. 그리고 저희가 이 글램블로우 고데기뿐만이 아니라 바로 요 옆에 짜잔! 글램블로우 드라이기입니다. 이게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머릿결을 좋게 해주고 머리도 금방 마르고 물론 스타일도 잘 나오게 해주는 고급 드라이기예요. 박준뷰티랩 헤어살롱에서도 사용하고 있고요. 이번 펀딩에서 함께 선보이는데 고데기와 함께 구매하시면 너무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공간 와디즈 오프라인 매장 오셔가지고 박준뷰티랩 직접 한번 피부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저희 와디즈 두 번째 펀딩 글램블로우 만나봤는데요. 어, 첫 번째 펀딩이었던 씨씨 샴푸는 여기! 고데기 못하고 세팅 못하는 거 더 이상 내 손이 똥손이어서가 아니다. 고데기 때문일 수 있거든요. 진짜 내 손이 금손이 되는 그 매직, 기적을 한번 <laughs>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디즈 펀딩은 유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되고요. 저희 공간 와디즈에서의 전시는 유월 이십일까지 저희가 전시가 되니까 주말에 데이트 오셔서 한번 써보시고 그렇게 한번 주말 데이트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의 공간 와디즈 탐방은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지금까지 디자이너스랩 뷰스타 오순이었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좀 더 뜻깊은 영상으로 우리 만나요. 안녕!